여러분은 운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 지금껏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과연 나는 운이 좋았는지 나빴는지 한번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그 비결을 물어보면 운이 좋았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참 많죠. 이는 그들이 무의식적으로 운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운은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성질에 맞게 생각하고 행동하지 못하면 인생은 온통 고난투성이일 확률이 높습니다. 과연 우리는 운에 대하여 어떤 마음으로 바라봐야 할까요? 오늘은 이서윤 작가님의 책 운명이 건네는 호의를 읽고 제가 생각하는 바를 더하여 여러분께 운에 대한 이야기를 건네드리고자 합니다. 아마 이 영상의 내용을 마음에 잘 두시면 불안감을 떨쳐버림과 동시에 삶의 과정을 기쁨과 성공으로 걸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서윤 작가님은 동서양의 여러 철학에 정통한 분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의 유명 정치인과 재력가들 사이에서도 유명하신 분입니다. 중요한 선택을 할 때 꼭 의견을 여쭙는 분으로도 정평이 나 있죠. 그녀의 전작 더 해빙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. 그녀는 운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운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. 성장하는 운과 성숙을 위한 운. 성장하는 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이 좋을 때의 이야기이고, 성숙을 위한 운은 무언가 나의 일이 잘 안 풀려 운이 없다 느껴질 때의 모습이에요. 이럴 때 우리는 각자의 운에 맞는 방식으로 생각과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. 운이 좋을 때 과감하게 뻗어나가야 하지만 그때 움츠려들면 오히려 운을 헛되이 써버리게 됩니다. 반대로 운이 안 좋을 때 깊은 숙고와 성찰의 시간 없이 그저 조급한 마음으로 과감한 걸음을 걷는다면 큰 마이너스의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죠. 운명은 늘 우리에게 좋은 것을 권합니다. 때론 훨훨 날아갈 운명의 시기가 있고 스스로 내실을 충분히 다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에 맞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운의 흐름을 타고 삶을 기꺼이 즐길 수 있게 되죠. 행운이 자신을 비껴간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운명은 당신에게 호의를 건네고 있어요. 무엇을 해도 잘 되는 순간들이 삶에서 종종 찾아옵니다. 신호등이 마침 때맞춰 알아서 딱 바뀌거나 빵집에 들어섰는데 갓 구운 빵이 진열되고 있기도 하는 등 일상에서 소소한 좋은 일이 찾아오는 때가 있습니다. 또한 내가 노력하고 기대한 것 이상의 결과가 나타나는 순간도 있죠. 이럴 때 우리 마음속에는 기쁨과 동시에 하나씩 오만의 마음이 들어서기도 합니다. 자신의 일을 타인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마음이 요동치곤 하죠. 조심조심 판단하지 않고 무얼 해도 된다는 그 마음이 때론 큰 우를 범하게 하기도 합니다.
또 어떤 날은 계속해서 마음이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. 우울함과 좌절감에 빠지게 돼서 모든 것이 잿빛으로 보이기도 하죠. 마음의 슬픔과 짜증이 가득해서 하는 일마다 제대로 안 되기도 합니다. 그러면 온통 마음속에 불안과 두려움 같은 부정적 생각으로 가득하게 되죠. 그리고 그 마음은 외부로 표출됩니다. 타인에게 화를 쉽게 내거나 서운함을 느끼는 순간이 많아지죠. 운이란 우리에게 하나의 시그널을 보내줍니다. 조심해야 할 때와 용기를 내야 할 때, 그 신호를 마음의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순순히 지금 순간을 마음에 잘 받아들이고 투명하게 바라봐야 하죠. 불안도 오만함도 다 마찬가지의 시그널입니다. 우리가 그 시그널에 민감하게 반응할 때 운의 성질에 따른 좋은 흐름을 탈 수 있는 것이죠. 정리해보자면 운은 크게 두 가지 특성을 지닙니다. 성장하는 운과 성숙을 위한 운. 행운과 불운 따위는 없는 것이죠. 그리고 각각의 운이 우리에게 미치는 시그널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과 행동을 조심해야 균형 잡힌 흐름을 탈 수 있음을 말씀드렸습니다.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균형 잡기에 큰 어려움을 느끼죠. 성장하는 운에서는 담대하게 나아가되 자랑하지 않고 오만을 경계해야 합니다. 성숙한 운에서는 좌절에 빠지지 않고 마음 다스림에 집중해야 합니다. 오히려 그 순간이 내실을 다질 절호의 기회임을 인식해야 하죠. 사람마다 역경이 왔을 때 그에 따른 극복의 방법은 각각 다릅니다. 운이 보내는 그 시그널에 순응하는 마음의 방식 차이가 있죠. 다음 영상에서는 이에 대한 이야기를 이서윤 작가님의 말씀과 더불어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담대하게 역경을 극복하는 방법에도 조심해야 할 점들이 있으며 차분하게 그 마음을 추스리는 방법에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죠. 더 현명하게 삶을 살아가는 일, 그리고 운명이 우리에게 건네는 그 호의를 경건하게 받아들이는 일들에 대하여 다음 영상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에게 건네는 신의 축복과 운명의 호의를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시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지금까지 지혜의 오두막 스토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